혹시 대출을 생각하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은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. 바로 LTV, DTI, 디에스알에 관한 내용입니다. 아직도 헷갈리신다면 지금부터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. 먼저 LTV, 집을 살 때 집값의 몇 퍼센트를 빌릴 수 있는지를 뜻하는 용어입니다. 예를 들어 오억짜리 아파트를 살 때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면 최대 이억까지만 대출이 가능합니다. 즉, 집값 대비 대출 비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은 DTI, 이건 내 연봉 중에서 대출 원금과 이자를 얼마나 갚을 수 있냐는 걸 보는 겁니다. 연봉이 오천만 원이고 디티아이가 사십 퍼센트면 대출 원리금을 갚을 수 있는 수준인 일 년에 이천만 원까지만 대출이 가능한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바로 DSR. 요즘엔 이게 거의 대출 심사의 핵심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. 집 대출, 신용대출, 심지어 카드론까지 다 포함해서 내 소득 대비 전체적으로 얼마까지 갚을 수 있는지를 따지는 기준입니다. 자, 그럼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으로는 어떤 전략이 좋을까요? 첫째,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까지 풀린 특례보금자리론을 잘 활용하세요. 무주택자라면 특히 유리합니다. 둘째, DSR 관리가 핵심이기 때문에 신용대출이나 카드론이 있다면 주담대를 받기 전에 미리 정리해두는 게 좋습니다. 셋째, 금리 인하 기대감은 있지만 요즘처럼 불확실한 시기엔 고정금리 상품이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. 한마디로 말해서 대출은 그냥 숫자 맞추는 게 아니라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하는 게임입니다. 내가 어떤 조건에서 얼마나 빌릴 수 있는지 지금 꼭 체크해보세요. 쉽고 빠른 부동산 정보 받으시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